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문라이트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배럴 에이지드 스카치 에일이라고 합니다. 네, 에일 맥주인 것 같은데, 네, 이제 버번 위스키 통에 숙성시켰다는 말이 있네요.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<laughs> 검색 안 해봤고요. 네, 이거 오픈 어떻게 하는 거지? 막 튀는 거 아니야? 겁나. 우와, 소리 죽이네요. 와, 이게 진짜 뽕이다. 와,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. 오, 오, 일단 750ml입니다. 네, 750ml이고 가격은 제 기준에 좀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또 궁금하지 않습니까? 버번통에 숙성시켰다는 맥주가 어떤지. 네. 근데 향 그냥 일반적인 맥주 향인데? 일단 이것도 tasting glass에 한번 먹어봐야 되나? 향이 좀 궁금하긴 한데 얘도 그래도 향이 있지 않을까. 그냥 맥주 냄새인데 그냥 일단 좀 마셔볼게요. 그냥 맛있는 맥주인데 엄청 크리미하네요. 맥주가 엄청 크리미하고 맛있긴 맛있는데 어렵다. 아, 좋은 건 있네. 도수가 낮으니까 코박죽을 해도 부담이 없구나. 아, 역시 10도 미만이니까. 근데 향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데 <laughs> 저는 솔직히 버번 이래서 이제 바닐라 향이라든지 그런 게 좀 날 수도 있지 않을까, 과일 향 잘 아직 모르겠네요. 근데 되게 맛있다. 아, 확실히 비싼 맥주가 맛있긴 맛있구나. 아, 안주를 준비했는데 저희는 육포를 이렇게 청양 고추를 마요네즈에 섞은 소스, 그냥 마요네즈에 청양고추 넣은 거 이거 하면 맛있더라고, 육포가. 허허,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아, 근데 맛있어서 좀 그렇다. 자주 먹고 싶을 것 같은데 너무 비싸.
와, 솔직히 안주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네, 근데 있으니까 또 먹어야죠. 근데 진짜 부드럽고 맛있네요. 일단 뽕소리가 너무 환상적이고, 와, 근데 향이 난 잘 모르겠지? 그냥 일반 맥주 향인데? 야, 쌉싸름한 것도 있는데 되게 부드러워요. 소세지도 오늘 잘 샀네. 어우, 소세지도 맛있다. 역시 맥주에는 소세지죠. 잘 모르겠죠. 근데 또 맛있는데 그냥 살짝 산미가 있는 것 같네요. 크게 막 아 시다 그런 게 아니라 약간 과일의 산미 같은 게 있는 거 보니까, 이게 하여튼 위스키 통에 넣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근데 도수가 높긴 높네요. 아우, 치기가 오른다. 제가 이렇게 큰 몸을 가졌지만 <laughs> 술이 약합니다. 일단 이 tasting glass는 향을 맡을 수 있고 그런 게 없네요. 일단 다 먹고 다른 걸 떠나서 일단 그냥 맛있는 맥주입니다. 진짜 맛있다. 근데 보세요. 진짜 병 이쁘죠? 문라이트. 이름도 이뻐. 자, 아이고 아까워라. 어허, 앉으시오. 앉으시오. 니네 이거 주면 나 혼나. 강아지들한테 간된 거 줬다고. 맥주가 엄청 크리미하고 쌉쌀 씁쓸 이런 느낌, 맥주의 그 쌉쌀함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게 너무 부드러워. 진짜 크리미해요. 그리고 약간 과일의 산미가 느껴지긴 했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이게 맛있는데 표현하기 제가 어렵네요. 제가 확실히 음식 같은 거 먹으면은 제가 원래 음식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표현 되겠는데 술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맛있는데 표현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. 내가 오죽하면은 청사과 때문에 오늘 데미소다만 2캔을 먹었어. 청사과를 기억하기 위해서. 아무튼 그렇게 하는데도요.
그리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기포가 계속 뽀글뽀글 뽀글뽀글 이렇게 쑥쑥쑥 올라오는 게 너무 이쁘네요. 아, 이게 되게 웃겨. 이게 가만히 이게 계속 계속 기포가 올라와요. 살아있는 것처럼. 아, 배럴 에이지드 스카치 에일. 네, 이름 자체가 너무 멋있는데 일단 제품명은 문라이트예요. 나 이름이 너무 이쁜데 뭐 달빛 뭐 그런 소린가? 여하튼 모르겠어요. 그냥 맛있어. 뭘 표현을 못하겠다 진짜. 아, 이게 술지의 한계인가? 아, 맛있는데 표현을 못하겠네. 아무튼 맛있는 문라이트입니다. 네, 진짜 맛있고 부드럽고 크리미한데 뭔가 과일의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되게 맛있어. 일단 전 노트 같은 거 안 보고 이제 제품도 안 봤어요. 그냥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서 그냥 갖고 왔는데, 아, 일단 뭐 다 떠나서 일단 가격은 비싸요. 네, 저는 22,000원을 구매했는데 하지만 아깝지가 않습니다. 근데 자주는 못 먹을 것 같아요, 솔직히. 솔직히 22,000원이면 지금 편의점 가면 8캔은 살 수 있죠. 근데 얘는 한 캔 반밖에 안 되는 양입니다. 750ml. 그래도 생각날 것 같아요. 맛있어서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문라이트 저는 또 먹을 거예요. 맛있었어요. 감사합니다. 혹시나 영상 보시고 네, 재미없으셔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얘는 소리가 안 난다. 너 잠깐 올라와야겠다. 감사합니다.